사회복지, 서울시 사회복지관협회 김연은 회장님 앞으로 나오셔서 개회 말씀 하시겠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아, 우리 아, 오늘 그 서울시 지역 밀착형 사회복지관 이 사업에 대해서 아, 오늘 좀 토론회가 있는 날입니다. 아, 특별히 오늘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함께 아, 또 신청도 해주셨고 또 관심도 많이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한국사회복지관협회, 아, 또 우리 아, 사회복지사 여러분들, 또 우리 사회복지 여러 관계자분들께서 아, 많이 또 참석해 주셔서 더 뜻깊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우리 서울시 사회복지관이 천구백이십일 년에 아, 우리 태화여자관으로 시작이 돼서 이제 백 년이 이제 지났습니다. 아, 지금껏 우리 사회복지관이 아, 우리 지역 주민들과 아, 정말 그 동거동락을 같이 하고 또 희노애락을 같이 하면서 어려운 시기마다 역사적인 사건들을 함께 어, 겪어왔습니다. 어, 특별히 우리 사회복지관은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에 이제 육 대 사업으로 시작이 됐었죠. 이천 년대 이제 저희 오 대 사업으로 사업을 했었고, 이천십 년대 들어서 이제 삼 대 기능으로 사업을 해오게 했는데, 어, 우리 사회복지관은 어, 우리 지역사회의 이제 다양한 문제와 욕구들을 반영해서 가장 민감하게 활동들을 하는 곳이 사실 사회복지관으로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지역 밀착형 사업도 어, 사실 이제 공공과 또 민간, 또 민간과 민간, 또 민간과 주민들이 어, 조금 더 협력하고 강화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 지역 밀착형이라는 게 하는 것이 이렇게 특별한 의미라기보다는 어, 사회복지관의 본질적인 그 본질적인 역할을 다시 한번 좀 돌아보고 지역 주민들과 더 친화적인 일들을 좀 함께 펼쳐나가는 그런 좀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서울시에서 또 관심 많이 가져주셨는데, 우리 서울시 복지정책 우리 정수용 실장님, 그리고 또 서울복지재단에서 오늘 또 오셨는데요. 또 유현희 본부장님, 그리고 또 오늘 한국사회복지관 협회에서 또 회장으로 이번에 새로 취임하신 또 정성규 회장님이 또 같이 또 참석해 주셔서 더 뜻깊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사회복지관의 현재와 또 미래에 대해서 고민하는 그런 소통과 공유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까지 김연은 회장님의 개회 말씀이 있었습니다.
네,
이어서
경과를 잠깐 좀 우리 네, 자료랑 같이 보여드리면요. 어, 우리 지역밀착형 사업이 작년 어, 이월 달부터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처음에는 이제 동중심, 지역중심 어, 복지관 사업으로 시작이 돼서 어, 우리 이제 사회복지관 협회에서 이제 명칭에 대해서 우리가 좀 지역 밀착형, 그리고 공모 방식보다는 좀 수요나 신청 방식, 또 멘토 멘티라는 이런 표현보다는 협력 지원단을 좀 구성해서 좀 지속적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좀 드렸었고요. 서울시에서 적극적으로 같이 이제 의견 반영을 해주셨습니다. 네, 다음. 네, 그래서 이제 작년에는 이제 우리 사회복지관이 이십오 개 기관이 같이 좀 참여를 해주셨고, 올해는 오십오 개 기관이 이 사업에 같이 참여하게 됩니다. 어, 작년부터 올해까지 우리 서울시 돌봄복지과에서 어, 이 사업에 대한 어, 적극적인 또 현장의 의견을 수렴해서 어, 올바로 좀 자리 잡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간단히 경과보고 마치고 오늘 토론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